유난히 또 싫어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
우리나라는 치과 커피를 더 좋아하던데.
나는 그러니까 직화커피를 좋아해.
네.
거의 독특한 맛이 있잖아요.
네. 네.
아, 지금까지 그럼 드립을 몇 번을 내린 거예요, 대충?
네?
이 뭐 제자들한테 가르치고 한 수만 번 넘을 것 같은데요?
잠 안 자고 거의 잠을 안 자면서 했죠?
그 몇 년, 그럼 처음에 이제 인터뷰를 할게요, 자연스럽게.
네. 네.
처음에 커피 만난 날 기억해요?
네?
처음 커피 만난 날?
처음 커피 만났는데? 아니, 아,
처음, 아, 나 커피 해야 되겠다, 뭐 이런 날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.
그런 건 딱히 없는데 그냥 궁금해서 했던 거.
그냥 찾아간 거예요?
네. 그렇죠.
그래도 그분이 전설이라는 분을 처음에 찾아간 거예요?
아, 아니요. 그런 건 아니고 처음에 이제 그냥 궁금했어요.
네.
그래서 아, 자체 제가 말주변이 많이 없어갖고.
아, 괜찮아요. 다 대충 알아서 하면 쓰니까.
네, 일단 처음에는 제가 계속 음악을 했었잖아요.
예, 예.
그래서 이제 대학원까지 진학을 했고, 네, 다 나왔죠.
일본에서 다 나온 거예요?
근데 이제 학장 비서까지 했었는데 이게 있으니까는 그게 제가 생각했던 그게 아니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제가 여기 있으면 내가 성장을 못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딱 은연중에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만둔다 그랬어요. 학장 비서를. 그랬더니 막 말리더라고요.
음.